에스엔에스마켓 체납액이 오 배나 증가했다는 소식 심각하게 들리시죠? 오늘은 에스엔에스 마켓의 세금 체납 문제와 그 배경, 그리고 우리가 무엇을 알아야 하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에스엔에스마켓, 즉 소셜미디어 플랫폼에서 개인 판매자들이 늘어나면서 세금 체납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국세청 자료에 따르면 에스엔에스마켓 관련 체납액이 무려 오 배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는 온라인 거래의 급증과 함께 세금 부과 시스템이 제대로 따라가지 못하는 현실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체납액 증가는 여러 요인에서 비롯됩니다. 첫째, 에스엔에스 마켓은 개인 간 거래가 주를 이루기 때문에 세금 신고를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둘째, 사업자 등록 없이 활동하는 판매자들이 많아 과세 당국이 거래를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셋째, 탈세를 목적으로 현금 거래를 유도하거나 허위로 거래 내역을 신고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에스엔에스 마켓의 세금 문제는 왜 중요할까요? 첫째, 공정한 경쟁 환경을 해칩니다. 세금을 제대로 내는 사업자들은 불공정한 경쟁에 놓이게 됩니다. 둘째, 국가 재정 수입을 감소시켜 결국 우리 모두에게 피해를 줍니다. 셋째, 탈세는 불법적인 행위로 사회 전체의 신뢰를 무너뜨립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문제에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먼저 에스엔에스마켓 이용자들은 세금 신고 의무를 정확히 인지하고 성실하게 신고해야 합니다. 또한 정부는 에스엔에스 플랫폼과의 협력을 통해 탈세 행위를 감시하고 관련 법규를 강화해야 합니다. 소비자들은 가격이 지나치게 저렴한 상품이나 현금 거래를 유도하는 판매자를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에스엔에스 마켓은 편리하고 접근성이 좋지만 그 이면에는 세금 문제라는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습니다. 올바른 세금 납부를 통해 공정하고 투명한 온라인 시장을 만들어 나가도록 함께 노력해야 합니다.